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2017년 5월 18일입니다. 목요일 말씀으로 드린 오늘의 번제 함께 하겠습니다. 욥기서 7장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는 7절부터 10절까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욥기서 7장 말씀을 중심으로 우울함, 기쁨거리 바꾸기의 기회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우울함, 기쁨거리 바꾸기의 기회. <clears throat> 책 중에 우울증 기쁨으로 바꾸기라고 하는 책이 2014년에 출간이 됐습니다. 어느 신부님께서 쓰신 책인데 우울증을 진단하고 이를 치료해서 우울증을 기쁨으로 바꾸기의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이 이 무서운 병이에요. 그렇죠? 사람을 무기력하게 하고 무능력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우울증에 걸리면 슬프고 희망이 없고 그리고 작은 일에도 크게 실망하고 의기소침하게 됩니다. 항상 피곤하고 또 식욕도 없고 가슴도 답답하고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신체에도 면역 기능 자체가 약화되는 등 여러 가지 증상을 보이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우울증의 핵심 속에 들어있는 자아의식은 나는 쓸모없다. 더 이상 이 세상을 살 이유가 하나도 없다. 살 힘도 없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치닫게 되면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제 이 우울증을 치료하려면 우울증이 언제 생기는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책을 쓰신 이 신부님은 6가지의 예를 듭니다. 언제 사람이 우울증이 생기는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거부할 때, 그렇죠. 그렇죠? 우울증이 생기죠. 나는 지독하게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나를 거부합니다. 또 실패할 때, 그렇죠. 사업이라든지 꼭 이루어야만 되는 프로젝트를 실행했는데 실패하게 될 때. 그리고 또 우리가 욥에서 잘 압니다. 욥을 통해서 보듯이 상실할 때, 소유물을 다 잃을 때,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들이 내게서 없어질 때, 이때 또 우울하게 되죠. 맞아요. 그리고 불필요하게 비교할 때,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내 스스로 비교를 하든지 비교를 당할 때, 이때 나의 열등함에 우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망하고 절망할 때, 다시 말해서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을 때, 그리고 신체에 이상이 있을 때, 몸에 병이 나면 우울해지지요, 당연히. 이럴 때 이제 우울증이 오는데, 이 우울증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얘기는 음악 치료, 휴식과 운동 치료, 수면, 적당한 영양과 음식물 섭취, 그 다음에 인지행동 치료, 그리고 마지막에 영적 치료 등을 포함해서 6가지 방법으로 우울증에 걸렸더라도 치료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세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더 우리가 한번 여기서 질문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거부할 때 우울증이 생기는 게 맞아요. 경험적으로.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이 거부하지 않고 나를 받아들여서 둘이서 백년 회로를 약속하고 결혼을 하면 우울증이 없어집니까? 또 실패할 때라고 그랬어요. 맞아요. 실패할 때 우울증이 생기는데, 그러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성공하기만 하면 우울증은 완전히 멀리 떠나보낼 수 있습니까? 상실할 때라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끝까지 보유하고 있고 유지될 수 있으면 우울증은 안 오는 겁니까? 아니에요.
우울증은 그런 게 아니죠. 다 갖고 있고 어떤 사람이 객관적으로 봐도 부족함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울증으로 죽어가고 있는 권사님을 저는 뵌 적이 있습니다. 영락교회에서 부목사로 섬길 때 제가 맡은 교구에 자식들도 다 일류대학 출신의 외국의 무슨 아이비리그 나와가지고 어마어마한 직장들 다니고 있고 지위에 있고 남편도 그렇게 훌륭한 분일 수가 없고 근데 혼자 죽어가세요. 병도 없어요. 병도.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우울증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다 이겁니다. 우울증이 나쁜 거 아니에요. 우울증이 주어질 때 그 우울증을 기쁨으로 만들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울증을 기쁨으로 만들려 하지 말고 대신에 우울증 거리 자체를 바꾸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예를 들어 우울하다 그러면 돈을 벌고 싶은데 돈이 안 벌려. 그리고 돈이 없으니까 우울해지잖아요. 많은 경우에 돈 때문에 우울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쁨과 그 우울함의 거리가 같아요. 그렇죠? 돈이 기쁨거리가 되니까 슬픔거리도 되고 우울함거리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울할 때 우리가 내 속을 들여다보면 왜 내가 우울하고 내가 왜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 있는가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꺼리가 발견이 됩니다. 걱정거리, 염려거리가 발견이 돼요. 근데 그 염려거리가 곧 기쁨거리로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럴 때 그 꺼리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꺼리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걱정과 슬픔과 우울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가 우울하게 될 때면 그 꺼리 자체를 아예 싹 바꿔버리는 겁니다. 복음을 받아들인다. 복음도 기쁨의 소리잖아요. 근데 복음을 받아들인다 그럴 때 돈이 내 기쁨과 슬픔거리다. 건강이 내 기쁨과 슬픔거리고 성공이 내 기쁨과 슬픔거리다. 라고 해서 기존의 기쁨과 슬픔의 거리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복음을 이용해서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려고 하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받아들인다. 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기쁨과 슬픔거리를 다른 거리로 바꾼다는 얘기지, 기존의 기쁨거리와 슬픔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거리로부터 슬픔이 야기될 때 복음의 힘을 통해서 기쁨으로 바꾸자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울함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 세상에 기쁨거리와 슬픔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이기 때문에 그 우울함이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울함을 기쁨으로 바꾸려 하지 말고 우울함을 계기로 들여다보면서 아예 기쁨과 슬픔의 거리 자체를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는 것이 거리 바꾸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거리. 십자가를 붙잡지 않으면 거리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이 무슨 얘기를 해주고 있느냐? 세상 기쁨거리로부터 하늘 기쁨거리로 거리를 교체할 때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 기쁨거리 교체 과정 중에 반드시 통과해야 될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욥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이 과정이 없으면 기쁨거리 바뀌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욥이 겪고 있는 이 마음의 상태가 과정으로 통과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욥기서의 핵심적 주제는 무엇이냐? 십자가를 받아들인다는 것이 마음의 어떤 변화와 어떤 과정의 통과를 요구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십자가를 받아들인다. 변화가 있을 거 아닙니까? 내 마음의 변화가 있어요. 그 마음의 변화가 어떤 내용이냐라는 것을 욥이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욥의 이 비극적 재앙과 환난에 대해 속에서 욥 스스로가 갖게 되는 그 마음 상태가 그대로 십자가를 가질 때의 마음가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부 1절부터 10절까지 보면은 욥이 인생의 허망함을 노래합니다. 노래한다기보다 허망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1절부터 10절의 그 밑에 부분에 보면 마음의 관심이 죽음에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마음에는 무슨 삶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가 미래의 희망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것 대신에 죽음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과의 관계에서는 죽음만을 생각하고 죽음에 몰입합니다. 생각이 진짜로 자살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인정하고 역사와 삶의 주관자 되심을 인정하는 자는 어떤 경우에서도 자살은 범죄입니다.
단지 생각이 죽음에 몰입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 관계에서. 세상에서의 삶을 염두에 둘 때 욥의 유일한 관심사는 죽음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과정이 우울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서 이 표현을 해보자면 우울함의 극치 아닙니까? 아주 우울함의 첨단의 상황입니다. 근데 이 상황이 기쁨거리 교체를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과정이요. 십자가를 붙잡을 때 우리 마음에 나타나야 되는 마음의 상태라는 겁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 극단의 우울함, 그러니까 엘리바스와 다른 점을 한번 보면은 엘리바스는 정말 어떻게 형언할 수가 없는 처참한 이 재앙 속에 묻혀버린 욥에게 그래도 희망을 말합니다. 여기서 엘리바스가 말하는 희망은 뭐예요? 재산이 몰수되었고 자녀가 다 죽어버렸고 건강은 도대체 치유가 불가능한 병에 걸려있고 아내도 떠나가고 사회적으로 인간 세상에서 완전히 매장되다시피 해버렸습니다. 명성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것을 하나님의 형벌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형벌로 받아들인다는 건 뭐예요? 이것이 소중한 것이라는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이 회복은 뭐예요? 재산과 가족의 상태와 건강의 상태와 사회적인 명성 같은 것들을 회복시켜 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제공하는 겁니다. 근데 욥이 이 희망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욥은 그 앞장 3장에서부터 욥의 얘기를 쭉 들어보면 재산과 무슨 10명의 가족과 사회적인 명성 이런 것들을 그냥 허망한 것이라고 받아들여 버리고 맙니다. 그거 참 특이한 거죠. 그렇죠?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죽음만을 과제로 생각합니다. 마음의 관심이 죽음에 몰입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를 붙잡으면서 갖게 되는 우리의 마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미워하는 거예요. 이 마음이 없으면, 이 극단적인 우울함의 상태의 마음이 없으면 세상과의 관계에서 이런 극단적 우울함이 없으면 십자가를 붙잡는 게 아닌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제가 너무 지나치게 몰고 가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 말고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세상을 미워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라는 얘기입니다. 원수가 되라는 거예요. 딸이 어머니와 원수가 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원수가 되라는 겁니다. 이게 기쁨거리 바꾸기를 위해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기쁨거리를 뭘로 바꿀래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바꿀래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하시냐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욥은 지금 이런 것을 모른 채로, 십자가 사건을 모른 채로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을 다 빼앗겼고, 빼앗긴 소유물을 회복하고 싶기보다는, 회복의 희망을 갖기보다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허망함을 느끼면서 차라리 죽음에 몰입하고 있는 이 상태. 이게 복음을 받아들일 때 필수적으로 내 마음에서 거쳐야 되는 단계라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기쁨과 슬픔의 거리가 바뀌질 않는 거예요. 그 뿌리가 뽑혀서 하늘 기쁨의 거리로 바뀌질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마가복음 10장 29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지금 욥의 마음 상태가 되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아니 보세요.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 전토라는 것은 재산 전체를 말할 수 있다고 봐요. 다 버리고 나면 뭐로 살겠다는 겁니까? 살아야 될 무슨 거리가 없어요. 왜 살아야 될 거리가 없어요? 이 세상에선 기쁜 거리가 없으니까. 형제도 없고 자매도 없고 어머니도 아버지도 자식도 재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집도 없고 뭘로 기쁜 거리를 삼겠습니까? 근데 복음을 받아들이려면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30절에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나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버린 자는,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나는 세상을 미워해서 기쁨거리를 세상으로부터 하늘로 바꿔버리면 이 세상은 완전히 이 세상에서의 나의 삶은 하나님의 몫이요, 하나님의 과제요, 하나님의 일이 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토를 100배나 받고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 버린 모든 것들이 100배로 받는다는 건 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몫이요, 하나님의 삶의 과제로 바뀌어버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해주는 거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4장엔 또 뭐라 그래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얘기를 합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않는 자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상에 대해서는, 세상에 대한 관계에서는 내 마음은 내 죽음에만 몰입하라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는 얘기가 내 마음은 오직 이 세상과의 관계에서는 나의 죽음에만 몰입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세상 기쁨거리가 하늘 기쁨거리로 교체되는 일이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아, 이 대단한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응? 욥이 지금 재산 없어져, 자식 없어져, 아내 없어져, 건강 없어져, 명성 없어져, 친구도 없어졌어요. 이게 사실은 몸은 살아있지만 사회적으로는 죽은 거예요. 십자가는 이 죽음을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향해서는 우울함의 극치를 받아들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왜 이 우울함이 필요한 겁니까? 세상을 미워하고 오직 세상의 삶을 거부하면서 죽음에만 몰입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다는 겁니까? 기쁨거리를 바꾸기 위해서. 세상에 있던 기쁨의 거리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기쁨의 거리로 모셔드리기 위해서는 이 과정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지금 하나님을 관계하고 있느냐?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 기쁨거리를 유지하고 있어요. 기쁨거리이기 때문에 그것이 슬픔의 이유도 되는 거예요. 우울함의 이유도 되고. 그러면 그 거리를 그대로 세상 거리를 유지하면서 단지 슬픔과 우울함의 상태를 기쁨의 상태로 즐거움의 상태로 바꾸려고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목회에 기쁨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 사람 수가 안 늘어가니까 슬픕니다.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려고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기 위해 삼각산에 올라가서 나무 뿌리 잡고 기도하십니다. 이건 아직 복음도 받아들이지도 못한 상태라는 거예요.
목회하는 목사님들의 기쁨은 기쁨거리가 하늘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기쁨거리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인이 한 명과 두 명과 세 명뿐이 아니라도 그 세 명의 교인 앞에 나설 때는 목사님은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나타나는 것이지 세 명이 여섯 명 되고 여섯 명이 12명 되는 것에서 기쁨을 찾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내가 목회하는 현장에 대해서 나의 과제는 죽음에 몰입하는 겁니다. 내가 친구를 만날 때 내가 몰입해야 되는 과제는 죽음입니다. 왜? 그 자리에 친구와의 만남의 자리가 하나님의 몫이 되고 하나님의 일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나는 친구로부터 기쁨을 얻겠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친구와 술 한잔 하면서 어려움을 토로하다 보면 짐도 가벼워지고 스트레스도 풀린다. 이런 기쁨을 기대해서는 복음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친구에게 기대했던 기쁨을 하나님께로 옮겨버리는 것이고, 사업에서 기대했던 것을 하나님으로 옮겨, 자식, 남편, 아내에 기대했던 것을 하나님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대해서는 철저한 우울함의 단계가 죽음으로 몰입될 정도로 내 생각이, 모든 생각이 죽음으로 몰입될 정도로 내 마음이 그런 우울함 속으로 빠져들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십자가를 받아들일 때 마음 상태라는 겁니다. 죽음만이 관심이에요. 죽음만이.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이 한순간도 나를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편 8장 8편 4절에 보면 인간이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관심하시면서 높이시나이까라고 하는 그런 찬양으로 나오는데, 욥은 인간이 무엇이기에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관심을 두시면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반대 방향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이 나를 24시간 보시는 것은 살아있는 모든 인간을 향하여 동일한 상황입니다. 근데 모든 인간들은 다 잊어버리고 살아요. CCTV가 켜져서 24시간 촬영을 해도 모든 인간이 다 CCTV를 의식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CCTV가 나를 찍는다는 생각을 24시간 하다 보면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눈은 24시간 모든 사람을 다 보고 계시지만 아무도 그걸 의식하지 않는데, 욥은 하나님이 24시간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자체가 이 괴로움 속에서 너무 힘든 거예요. 버거운 거예요. 이게 또 하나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기쁨과 슬픔거리를 세상으로부터 하늘로 바꾸기 위해서 반드시 가져야 될 마음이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그랬잖아요. 항상 하나님이 날 보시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지만 그러한 하나님을 침삼킬 동안도 잊지 않는 욥의 마음이 특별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침삼킬 동안도 잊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입니다. 17절에. 근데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침삼킬 동안도 기억하지 않아요. 근데 욥은 침삼킬 동안도 하나님을 잊지 않아요. 침삼킬 동안도 욥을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침 삼킬 동안도 하나님을 욥이 잊지 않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잊지 않을 수 있을 때에 사도 바울이 말한 항상 기뻐하라는 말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쁨거리가 되어 주실 때. 하나님이 기쁨거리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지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질 않아요. 내 생각이 하나님께 가 있질 않아요. 어떻게 기쁨을 느끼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쁨거리가 아닌데. 이 두 가지 상태. 극단의 우울함, 세상을 향한 우울함. 그래서 죽음에만 몰입하게 되는 그런 마음의 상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 죽음이다. 십자가를 지고 다녀라. 날마다 어떤 순간에도 죽음에만 몰입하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관계돼서는. 죽음에만 몰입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각할 대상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쪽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부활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몰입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승천하신 주님 따라 마음이 약속으로 우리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 안침받아서 하나님을 기쁨거리로 삼게 되면 이제 이 세상의 삶은 100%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영역이 되어버리고 이 몸은 하나님의 장갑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이루실 때 사용되게 된다는 것이지요. 우울함, 기쁨으로 바꾸려 하지 말고 기쁨거리를 바꾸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생활화로 세상을 향한 우울함이 죽음에로 몰입될 정도로 치닫게 하시며 그럼으로써 하나님을 나의 기쁨거리가 되시도록 모시는 역사가 매일매일 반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